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쏘렌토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모델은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와 첨단 기술이 결합된 에스유브이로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지금부터 디자인, 성능, 편의사양, 그리고 실제 주행 느낌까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한눈에 봐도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그릴이 한층 더 넓고 얇아졌으며 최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더욱 매끄럽고 안정적인 비율을 구현했으며 휠 아치와 측면의 캐릭터 라인이 에스유브이다운 강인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얇고 길어진 테일램프와 연결된 라이트 바가 차량의 폭을 더 넓어 보이게 해주며 전체적으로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미래형 패밀리 에스유브이라는 콘셉트에 맞춰 첨단 기술과 편안함을 결합했습니다. 십사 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며 운전자 중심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은 음성인식과 에이아이 기반 개인화 기능을 탑재하여 운전자가 원하는 설정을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우드 트림, 그리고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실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파워트레인 옵션도 다양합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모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성과 파워를 동시에 잡았으며 도심 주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에서 뛰어난 연비를 보여줍니다. 최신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최적의 구동력을 배분해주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주행 성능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겠죠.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서스펜션 세팅이 한층 개선되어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면서도 고속주행 시 안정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자식 스티어링은 민첩하고 정밀한 조향감을 주며 차체 강성이 강화되어 코너링 시 흔들림을 최소화했습니다. 특히 기아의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반자율주행 기능이 더욱 정교해졌으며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편의 사양도 대폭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에는 무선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지원되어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열과 삼 열이 넓은 공간은 패밀리카로서의 활용성을 높여주며 원터치 폴딩 기능으로 다양한 적재 공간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무선 충전 시스템과 유에스비-씨 포트가 전 좌석에 적용되어 탑승자 모두 편리하게 디바이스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역시 기아가 강조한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차세대 충돌 방지 시스템, 보행자 및 자전거 인식 기능, 그리고 교차로 충돌 방지 어시스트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운전자의 실수를 보완하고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번 모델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 중 하나는 친환경성입니다. 기아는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를 목표로 이천이십육 쏘렌토의 재활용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했으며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은 배터리 효율과 충전 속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기아가 미래 전동화 전략을 SUV 라인업에서도 본격적으로 확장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실제 주행해본 느낌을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조용하고 안정적인 승차감이 돋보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저속에서는 전기 모드로 부드럽게 주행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엔진과 전기모터가 자연스럽게 전환되어 파워풀한 가속을 제공합니다. 코너링 시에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그립감을 유지해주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최신 기술과 고급 사양을 담고 있으면서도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찾는 분들, 장거리 여행을 자주 다니는 분들, 그리고 하이브리드 또는 피에이치이브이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쏘렌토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친환경성까지 모든 면에서 진화한 이번 모델은 기아 SUV 라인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번 이천이십육 쏘렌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